구설이 많다. 망신수에 우세수에 금전의 손재수에 이리 봐라.
음.
조상에서 머리 풀어 산발을 해서 이게 지가 조상사주인데 지 잘났다고 하고 그러니까는, 왜냐면 사주는 좋으니까 지 혼자 이게 조상 조상 깃발 아니에요.
음.
이게 뭐야? 관재나 실물수, 손재 실물수. 그래도 뭐 지가 알아서 한다고 그러네.
그래요?
하반기에 되면 뭐 지가 알아서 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고 뭐 좀 이게 겁이 없다. 그래도 하반기는 조금 뭔가가 풀린다.
잘 해결이 되는 거예요?
음, 해결이 되겠네. 하반기에는.
어,
내년 후년까지는 힘들게 충의 원진에 조금 끼어 있기 때문에 내년 후년 잘 지나고 나야 돼.
음. 후년까지?
음.
어,
내년 후년에 또 사사에 원진에 끼는 해운년에 끼다 보니까는 사사에 좀 조심해야 돼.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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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준비한 인물 신점 드려볼게요.
음.
여자분입니다.
여자.
네, 성은 안 드리고 정보 여기까지만 드리고 이분 그 운기 좀 자세히 과거부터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음.
과거, 과거를 묻지 마세요. 아휴. 천방지축 마골피지 뭐냐. 동자, 갑자생이 정월달 생일이니까, 동지달 생일이니까.
음,
그래도 지 사주가 갑자생이 정월, 동지달 생일에 태어났으니까 연월일시 사주에서는 괜찮아요. 괜찮은데 치는 삼, 나는 삼재 구설이 많다. 망신수에 우세수에 금전의 손재수에 이리 봐라.
음,
조상에서 머리 풀어 산발을 해서 이게 지가 조상사주인데 지 잘났다고 하고 그러니까는, 왜냐면 사주는 좋으니까 지 혼자 이게 조상 조상 깃발 아니에요.
음,
이게 뭐야? 관재나, 응? 실물수, 손재 실물수. 음, 안 그러면 이게 저거 되면 병원에 병원에 어, 입원을 한다든지 그 사고수 이런 거 나오는 거거든요.
음, 네네.
그러니까 조상에서 사고가 나면 뭐가 되는 거야?
음,
금전의 손, 손재수, 실물수, 인간의 동토, 인간의 가리가 들어오면 어떻게 되는 거야? 싸움을 한다든지 다툼을 한다는 거야. 다툼을 하고 뭐하고 그러면 어떻게 돼?
음,
깨지는 거야.
네.
그렇게 나오는 거지 뭐야.
음,
그러니까 작년, 재작년 삼재 때부터 연삼재, 월삼재에 끼다 보니까 본인이 인간이 어떻게 사냐? 천만에. 그러다 보니까 죽겠는 거지. 근데 올해는 아주 그냥 뭐라 그래. 저걸 쳐도 이렇게, 이렇게 세게 친다. 사고를 쳐도.
음,
응. 사고를 쳐도 크게 치고 지금 어, 뭐, 뭐 건물이 있는 거야. 뭐가 있는 거야. 문서가 있는 거야. 예, 다 이렇게 무너지는 거지. 문서가 무너진다. 이렇게 보이네.
어,
아유, 왜 그럴까? <laughs>
어, 왜, 어, 네.
왜 그럴까? 이러고 나온다. 왜 그럴까? 답답하다. 근데 자기는 지가 잘났는 줄 아니까. 그러면 사람 있잖아. 이렇게 차근차근 한 발 한 발 이렇게 디뎌져 온 사람들은 어, 이렇게 자기가 그런 경험도 있고 또 이렇게 다져, 다져져야 되는데 갑자기 이렇게 갑자기 순간 이동하듯이 이렇게 올라왔어.
음, 음,
그럼 중간이 없지 않냐?
음, 음,
우리가 이제 아, 저 중간이 없고 밑바닥하고 옷만 보여주는 거 그런 거거든.
네.
중간이 없다.
음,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이러네.
음.
그래도 뭐 지가 알아서 한다고 그러네.
그래요?
하반기에 되면 뭐 지가 알아서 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고 뭐 좀 이게 겁이 없다. 그래도 하반기는 조금 뭔가가 풀린다.
잘 해결이 되는 거예요?
음, 해결이 되겠네. 하반기에는.
어, 이분이 지금요, 작년부터 해가지고,
음. 작년 아니요 재작년부터도 난리가 났었어.
재작년이에요? 어,
인간의 동토에 뭐에.
이, 이혼을 이제 지금 아직까지도 이혼 소송 중이고요.
음,
알려진 건 이제 작년부터 이혼이 알려졌고, 지금은 이분이 배우인데, 본인의 회사이지만 사십이억 원 정도를 그 회사 돈으로 코인에다 투자를 한 거예요.
음, 음, 음. 아휴.
물론 본인의 회사지만 이게 이제 횡,
아니 법인인데 본인 혼자 회사가 어딨어.
음, 횡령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게 좀 그렇게 되는 거고, 이분은 예전에 선생님 한번 봐주신 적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어, 배우 황정음 씨.
음.
지금 사십이억 돈을 회사를 좀 키워볼 생각으로 사십이, 삼억 정도 되는 돈을 이제
아휴. 아니 사십이억은 누가 막 살면서 만지기 쉬우냐. 뭘 얼마나 키우냐. 지가 사생활을 응? 확실하게 잘해야지.
음, 음,
뭘 더, 뭘 더 키우려고 그랬어. 나중에 사십이억 갖고 통장에 놓아도 응, 월, 월세, 저기 막 세 나오는 거로 다 살면 되지. 뭘 키워. 그러니까 이게 안 되려면 이렇게 뒤로 자빠져. 중간이 없다니까요.
이 삼재가 끝났는데도 계속 이렇게 여파가 있네요.
그럼요. 내년엔, 내년에는 지금 올해 잘 마무리해야지. 내년에는 말띠해 하고 또 내년에 또 그 후년에는 양띠라서 충의 원진에 다 좌우충에 다 걸려요. 큰일 나요.
음,
그래서 잘, 해, 올, 이번 달, 올해 해운년에 해결 잘해야지. 내년에는 충에 걸리고 원진에 걸리고 그러다 보면 안 좋아. 내년에는 충에 걸려. 부딪히는 해운년이야.
음,
해운, 삼재도 삼재지만 해운년도 무시 못해요. 무서워요. 잘 해결해야 된다, 올해. 그리고 내년에는 이렇게 그냥 음, 조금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음,
그게 뭐 그게 그렇게 그러니까 뻥튀기를 해갖고서는 뻥튀기가 되냐고 제대로.
음,
그냥 있는 거 갖고서는 해도 지금 이제 마흔두 살밖에 안 됐는데 뭘 그 사십이억을 해서 도대체 얼마나 응, 크게 키워갖고 하려고 백억 만든다고 백억이 만들어져.
음.
근데 기존에 있는 거 갖고 뭐 해결은 하겠네. 거기다 집어넣어야지.
음,
안 그러면 안 되지.
네.
음, 해결은 해요.
아, 참, 여러 가지 일이 이분한테 있으신 것 같아서, 운기가 좀 어떤 운기인지,
음, 내년 후년까지는 힘들게 충의 원진에 조금 끼어있기 때문에 내년 후년 잘 지나고 나야 돼.
음, 후년까지?
음, 내년 후년에 또 사사에 원진에 끼는 해운년에 끼다 보니까는 사사에 좀 조심해야 돼.
어, 음, 네.
음. 이제 집에 그럴 때는 좀 쉬어야 돼. 집에서 아무것도 하지 말고.
음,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